이번 영상에서는 금융시장, 주식시장, 증권시장의 현 상황을 전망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장기적인 추세의 반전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조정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현재 우리는 미국을 포함한 모든 주요 지수에서 큰 조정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순간마다 자연스럽게 이번에는 상승장의 끝인가? 라는 질문이 제기됩니다. 2008년 1월부터 지금까지 지속된 긴 호황이 이제 끝났는지 중간중간의 조정을 거쳐 여전히 지속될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8년 이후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마다 항상 시장이 급격한 성장 후에 성장률이 둔화되어 주식을 매도할 시기가 왔는지 아니면 단지 또 다른 조정에 불과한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 중에는 여러 번의 작은 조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주목할 가치가 있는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첫째, 주식시장에서는 불안감, 변동성, 그리고 잠재적인 조정에도 불구하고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둘째, 미국에서는 작은 회사들로의 자금 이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는 러셀 2000 지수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셋째, 트럼프가 언급하는 내용과 그것이 시장에 미칠 잠재적인 영향이 중요합니다. 넷째, 중국의 우크라이나와의 평화협상 참여입니다. 다섯째, 인플레이션에 대한 긍정적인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여섯째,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주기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일곱째, 경제 사이클에 따른 경제성장 둔화와 통화 정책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가 한 번 더 긍정적으로 놀라게 하는 중입니다. 계속 발표되는 긍정적인 인플레이션 데이터는 중앙은행의 노력과 금리 인상 덕분에 인플레이션이 감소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또한 최근 몇 달 동안 지속되고 있는 미국의 매우 좋은 거시경제 데이터는 그 경제의 힘과 혁신성을 확인해줍니다. 불안, 변동성 증가, 현재의 시장 조정에도 불구하고 시장들은 대체로 이 모든 데이터들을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사건이 발생해도 통상 시장은 균형과 성장으로 돌아가곤 합니다. 선진시장과 주요 지수들의 차트를 살펴보면 현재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주요 지수들의 트렌드라인이 아직 깨지지 않았습니다. 요약하면 미래를 전망할 때 가장 중요한 주제는 미국 대통령 선거이며 거시경제 데이터는 상대적으로 중요성이 떨어질 것입니다. 강력한 거시경제 데이터라면 투자자들은 분명히 놀랄 것이고 모니터링할 것입니다. 트럼프가 언급하는 사항은 향후 대통령 선거를 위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만일 트럼프가 재정 정책 완화, 세금 인하, 그리고 관세 부과와 관련된 공약을 이행한다면 이는 금융시장의 현재 성장 기간을 몇 분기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좋은 거시경제 데이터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인플레이션이 하락 추세를 보이며 낮아지고 있는 경우를 의미할까요? 경제적으로 가장 좋은 상황은 강력한 경제 성장과 낮은 인플레이션을 동시에 갖춘 상황입니다. 현재는 고인플레이션 기간 이후 인플레이션이 하락하고 있으며 최근 세 차례의 데이터에 의하면 분석가들의 예상을 하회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경제성장 데이터는 정말 놀랍도록 좋았습니다. 이 분기 경제성장률은 2.8%로 예상치인 2%보다 0.8% 높았습니다. 그 결과 미국 경제는 둔화하지 않고 오히려 전문가들을 놀라게 하는 이런 초과의 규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기대치를 현저히 초과한 주요 데이터가 있었던 적이 있는지 잘 생각이 나지 않네요. 현재 유로존과 중국을 포함한 여러 주요 경제국이 금리를 인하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 생각에 중요한 점은 미 연준이 금리 인하 주기를 시작할 때는 우리가 이미 그 주기에 들어가 있고 금리 변동의 방향이 이미 정해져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요한 것은 이 금리 인하가 얼마나 많이 이루어질 것인지입니다. 특히 장기 미국 국채와 같은 자산 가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는 이러한 인하가 이루어지면 그 자산들이 상승할 잠재력을 가질 것입니다. 미국 투자자들의 다양하게 세분화된 시장 분야에 대한 접근 변화가 여러분들을 놀라게 했나요? 최근에는 기술 분야를 포함한 중소기업들은 매우 잘 성장하고 있지만 대형 기술 기업들은 조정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다른 분야로 자산이 이동할 것이라는 신호일까요? 이러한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네요. 이는 대부분의 분석가들의 주목을 끈 매우 흥미로운 현상입니다. 대형 기술 기업들의 가치 평가는 과대평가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중국과 미국에서 인공지능과 관련된 기술에 대한 투자가 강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투자와 연구개발 프로젝트는 성공을 전제로 하지만 이들이 항상 기대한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았습니다. 이러한 위험은 스타트업과 같은 작은 기업뿐만 아니라 수천 개의 AI 특허를 보유한 삼성과 같은 대기업들에게도 모두 적용됩니다. 시장은 이러한 프로젝트들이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하지만 이는 항상 보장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미국 주식시장이 장기적인 추세의 반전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조정인지에 대한 1편 영상이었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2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항상 높은 수익을 얻으시길 기원드립니다.